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스겔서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한번 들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제목을 저는 이렇게 삼았습니다. 하나님의 세상 경영을 알자. 하나님의 세계 경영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서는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누고 있지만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 대한, 또 그러면서 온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세상 경영, 세계 경영에 대한 통치에 대한 귀한 계시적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1장부터 48장까지를 우리가 다 살펴보았는데요. 하나의 그 숲을 들어가서 보았기 때문에 그 나무나무 하나를 다 보았기 때문에 전체의 숲의 그림을 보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종종 중간중간에 설교 중에 제가 몇 장부터 몇 장까지는 무엇에 대한 말씀이고 이미 이야기를 했지만은 오늘 이런 부분을 가지고 전체의 장을 가지고 큰 그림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무엇인지 한번 들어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에스겔서. 그래서 오늘 본문을 사실은 계시록 21장 1절부터 7절까지를 삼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세계 경영의 마지막 결론 부분이 여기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론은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새 창조를 이 세상에 가져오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스라엘의 회복이 아니라 열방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에스겔서이고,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과 연결해서 사도 요한이 에스겔이 보았던 똑같은 환상을 보았다는 것은 바로 그 에스겔에게 주신 하나님의 예언적 말씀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운명이 이 세상 열방의 운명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에스겔서 전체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세계 경영, 그 세계 경영의 마지막 하나님의 종착점이 어디냐면 새 하늘과 새 땅이다. 새 창조다. 그래서 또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전에 있던 하늘과 땅은 죄로 물들고 저주로 물들은 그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이요 하나님의 집이요 구원받은 자들이 들어갈 곳이라고 성경은 이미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에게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는데 마치 신부가 신랑을 위해 단장한 것 같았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소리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집이 사람과 함께 있다. 하나님의 집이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몸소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우는 것도 아픔도 없을 것이다. 이것은 전에 있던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그때 보좌에 앉으신 분이 이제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하시고 이어서 이 말은 진실하고 참되다. 너는 이것을 기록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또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 마쳤다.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내가 목마른 사람에게 생명의 샘물을 값없이 주겠다. 신앙의 승리자, 믿음의 승리자는, 믿음으로 이긴 자는 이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이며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우리 신앙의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 경영의 결론은 모든 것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이 타락한 죄로 물든 저주로 찌든 세상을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만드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새롭게 시작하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전체를 살펴보면 이런 하나님의 통치 경영의 원칙들이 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스겔서 49장이라는 제목으로 이 본문의 말씀을 한번 전해보려고 합니다. 에스겔서의 전체 구조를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계시의 음성을 명백하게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1장부터 3장까지에서는 하나님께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서 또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 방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을 택하십니다. 에스겔을 부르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사야를 부르신 것처럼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처럼 다윗을 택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저를 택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부르시는 하나님이다. 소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1장, 2장, 3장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또 그것도 시대적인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그 시대에 하실 일들을 예루살렘에 대해서 하실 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실 일, 이스라엘 땅에 대해서 하실 일, 이스라엘 민족에 대해서 하실 일, 이 하실 일을 하나님께서 자기 종을 통해서 말씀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를 통해서 항상 하나님은 그의 종들을 부르십니다.
여기에 사역자들의 부르심과 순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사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의 부르심, 시대적 부르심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반드시 인간적으로 생각하는 위대한 일, 큰 일, 이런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시대에 하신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같은 사람은 평생을 눈물의 선지자요, 맨발의 선지자요, 항상 핍박을 받는 선지자로 일평을 상을 마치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그의 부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시대적 부르심이었고 그는 그 부르심에 철저히 순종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이런 부르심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 부르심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까? 이 시대적인 죄악만 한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부르신다는 것을 느껴봤냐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가 1, 2, 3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겔을 부르신 하나님, 여러분과 저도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4장부터 24장까지에서는 신랄하게 하나님의 백성이 심판을 받아야 되는 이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중심이었던 가장 아름다운 예루살렘이 황폐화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스라엘의 산들이 완전히 황폐화되어서 수천 년 동안 황폐화에 내버려둘 수밖에 없었던 이유, 하나님이 거하신다는 성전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이유 아십니까? 우리 삶에 저주가 찾아오는 이유, 질병이 찾아오는 이유, 관계 안에 다툼이 일어나는 이유, 내 삶에 재정적인 어려움이 다가오는 이유 아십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땅, 성전, 예루살렘 모든 것이 무너지고 깨어지고 다 사라져버린 이유, 절망에 빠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축복하실 수도 있고 저주하실 수도 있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오히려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고 우상에게 축복을 빌고 우상에게 축복을 소망하고 기도하는 이런 어리석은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입니다. 우상숭배가 엄청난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상숭배입니까? 하나님 이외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도 돈 버는 것, 내가 좋아하는 호비하는 것, 이런 것들에 더 빠져든다면 이건 우상숭배가 아닐까요? 적용을 해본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케 하신 이유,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린 이유, 이방 백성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율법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어떻게 버렸습니까? 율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공평과 정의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인의 말로, 히브리 말로 미슈파트와 체다카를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미슈파트는 공평한 재판이고 체다카는 정의로운 자비입니다. 이것을 다 버렸다는 거예요.
재판은 항상 발라야 되고 또 불쌍한 자, 가난한 자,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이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자에게는 자비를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입니다. 이 미슈파트와 체다카, 공평과 정의, 재판과 정의를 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심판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교회에 해야 할 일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시 말해서 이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하라고 우리를 불렀는데 그 일을 망각하는 것입니다. 저는 참 감사합니다. 이번 팬데믹, 이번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우리 카자흐스탄의 우리 성도님들이 어렵고 힘든 사람, 폐암으로 죽어가는 사람들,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죽어가는 사람들, 또 이 일을 위해 수고하는 의사진들과 병원을 찾아다니면서 음식을 만들어주고 병든 사람들에게 물질을 도와주고 이것 때문에 직장을 잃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이 아파트 전세비가 아니라 사글세비를 내주고 이런 일을 계속 해왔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함께 그 일을 하기로 결정을 했지만 이게 바로 하나님의 미시파트와 체다카, 공평과 정의 아니겠습니까? 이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나타나는 삶의 현상이 무엇인고 하니 이기적으로 되어지고 다른 사람을 약탈하는 행위, 법적으로 약탈하거나 권력을 통해서 약탈하거나 하여튼 이런 약탈의 행위가 공공연히 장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멸망할 수밖에 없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심판을 받아서 열방에 흩어질 수밖에 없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4장부터 24장까지 올라갑니다. 우상숭배 버려야 되겠죠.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공평과 정의를 따라 행동해야 되겠죠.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할 수 있는 마음의 태도를 지녀야 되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의 낯을 봐가지고 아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싫은 소리를 하느냐. 아니 싫은 소리 해야 됩니다. 예언자들은 싫은 소리만 했거든요. 잘못된 것은 바로 잡아줘야 합니다. 너무 사랑이 많아서 여러분 그렇게 말 못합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그 사람을 죽게 하는 것입니다. 파수꾼의 사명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에 나타나는 중요한 사명, 에스겔에 주신 사명 중에 한 가지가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악한 자에게 너 악한다 곧 죽는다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죽고 너도 죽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의로운 일을 많이 했다 할지라도 또다시 죄를 범한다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그것을 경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이 파수꾼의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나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그 다음 25장부터 32장까지 넘어가면 이방 민족들은 왜 심판을 받는가? 하나님이 자기 민족을 심판하는 것은 이해가지만은 왜 이방 민족을 심판하시는가? 두 가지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나타난 나라들, 암몬, 모압, 그리고 에돔, 그리고 이집트, 그리고 블레셋, 두로, 시돈, 이 나라들을 언급하면서 그들이 심판받는 이유를 동일하게 한 가지만 교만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처럼 하나님 자리에 앉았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의 근본 태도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자기 생각이 하나님입니다. 말하는 거 보면, 그들거리는 거 보면 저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네, 한 대 때리시겠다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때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나는 때리는 몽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징계하는 하나님이다. 때리는 몽둥이라고 자기를 하나님께서 직접 칭하십니다. 교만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지극히 싫어하십니다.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교만한 자를 땅에 쳐 버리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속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속성에 도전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높이 들어서 마치 두로 왕처럼 하나님 자리에 지가 올라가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이 모든 것이 하나님처럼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위험한 것이지요. 성도들에게 가장 위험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물질적으로 부유해지거나 권력을 소유하거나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아지거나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 뭔가 높아졌다는 느낌이 들 때 교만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 나타나는 현상은 듣지 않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매우 위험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 교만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일곱 나라들 주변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심판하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대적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괴롭힘을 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백성인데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깜빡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깜빡 잃은 것이 아니라 아예 몰랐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는 사람 꼭 심판과 책망과 <laughs> 이런 것을 저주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수많은 예들이 우리 역사 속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아야 됩니다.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도 괴롭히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이방 민족이 심판받는 이유 두 가지, 교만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했다는 거예요. 이제 33장으로 넘어갑니다. 33장부터 39장까지에서는, 아니 33장부터 48장 전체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예언입니다. 좀 더 구분해서 본다면 33장부터 39장에서는 민족의 회복과 땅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특별히 37장에 보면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살아나서 군대를 이루는 이야기가 나오죠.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 들어가는 이야기가 나오죠. 뭔 이야기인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37장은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큰 군대를 이룬다는 이야기는 이스라엘 민족이 온 세상에 흩어졌다가 열방에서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의 큰 군대를 이뤄서 강한 나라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1948년도에 이스라엘이 독립하면서 이 일은 성취되어졌고 이제 성취의 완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지구상에 있던 모든 나라에 있던 심지어 중국 땅에 있던 저 남미 아르헨티나에 있던 이런 모든 인도네시아, 인도에 있던 모든 유대인들이 다 돌아와서 지금 이스라엘 땅에 정착하고 있습니다. 민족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38장부터 38장 39장에서는 전쟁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스라엘 땅이 회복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땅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민족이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회복된 그 땅을 공격하는 악한 민족들이 열방의 연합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패배를 당합니다. 물론 두 번의 전쟁인지 한 번의 전쟁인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의 산들이 회복되어지고 이스라엘의 땅이 회복되어지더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경영입니다. 마지막 40장부터 48장까지에서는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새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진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40장부터 46장까지 해서 성전이 회복되어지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예배가 회복되어지는 이야기가 40장부터 46장까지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민족의 회복, 땅의 회복, 그리고 성전의 회복. 성전은 이스라엘 민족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 있어야 할 곳인데 건물로서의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시죠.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시는 임마누엘 하시는 여호와 삼마 샴마 하나님이 거기에 계신다고 하는 그 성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성전이 회복되어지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생수가 흘러나오고 그 땅 전체가 완전히 회복되어질 뿐만 아니라 새 예루살렘이 준비되어진다. 새 예루살렘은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본 것처럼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습니다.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들어가서 살 곳이 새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통치 경영, 세계 경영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비록 택한 민족들도 이방 민족들도 죄를 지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죄로 물든 인간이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죄를 지었지만은 그들을 택한 민족이기 때문에 다시 회복시키기 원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은 내가 택했기 때문에 그들을 다시 회복하기 원하고, 이방인들, 열방은 하나님이 창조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회복시켜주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통치 경영입니다. 그러나 죄를 지으면 우리는 회개하여 돌아오기 전까지는 회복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회복의 계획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땅의 회복, 민족의 회복, 성전의 회복, 새 예루살렘, 우리가 영원히 거할 처소의 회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회개치 아니하면 여기에는 하나님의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이 임하십니다. 생수의 강물이 내 안에서 흘러넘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에스겔서 전체에서 말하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점검하고 싶은 것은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땅의 회복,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 이스라엘 성전의 회복, 이스라엘의 수도인 새 예루살렘의 회복을 이야기하지만 똑같은 계시를 받은 사도 요한은 신약시대에서 이 에스겔이 받았던 이 계시, 이 환상이 무엇이냐? 바로 종말에 대한 환상이라는 것을 깨달아 합니다. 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스라엘은 열방의 모형으로 세움받았다. 이스라엘의 범죄는 우리 모든 인간의 범죄를 하나의 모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열방의 회복을 또한 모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종말적으로 완전히 회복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회복된다. 죄로 더럽혀진 이 피조 세계가 새 창조가 일어나고 완전한 구속이 일어나서 그런 자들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생수의 물을 마시면서 기쁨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영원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에스겔입니다. 하나님의 세계 경영을 안다면 지금 이 땅에 살면서 육신 속에 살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육체적으로 역사적으로 현실적으로 일어난 일들을 바라보면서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이며 그 마지막 때를 인식한다면 우리 자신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깨어 있어야 됩니다. 2020년 12월 31일 메시지입니다. 이제 내일부터 시작해가지고 2021년 1월 1일부터 저는 그래서 기도에 대한 시리즈, 깨어 있어야 될 필요성에 대한 말씀을 기도로서 깨어있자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원합니다. 준비되어졌습니까? 올 한 해 어떤 삶 가운데 살았는지 모르지만 새해에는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는 회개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속에 다시 영광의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런 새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깨어있음으로 생수의 강이 더 철철 넘쳐 흐르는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